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듀윌 투자자산운용사 핵심 요약특강 서른네 번째 시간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제삼 과목 칠 장의 투자 운용 결과 분석 파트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삼 과목 오십 문항 중에 네 개의 문제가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뭐 출제 비중에 있어서는 일단 상당 부분 비중이 낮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학습해야 될 내용도 많지 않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전략 과목으로 학습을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성과평가의 정의를 살펴보시면, 자, 수익률과 위험뿐만 아니라 포트폴리오 구성까지 모두 다 포함해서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성과라는 건 첫 번째 수익률, 두 번째 위험, 세 번째로는 포트폴리오 구성, 모든 것들을 종합평가한다. 자, 두 번째로는 성과평가의 위치는 투자 설계, 투자 프로세스 삼 단계 중에 마지막 단계. 그래서 보통 투자 프로세스를 Plan Do See라고 하는데 여기서 See 과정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성과평가는 어, 투자 프로세스 삼 단계 중 마지막 단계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다음에 성과평가의 강점은 단순히 펀드 평가는 특정 펀드 상품만을 대상으로 평가하는데, 어, 성과평가는 특정 상품, 그 다음에 사후 분석에 한정하지도 않고요. 모든 것을 포함해서 포괄적으로 하는 평가다라는 게 일반적인 성과평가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성과평가 프로세스 칠 단계, 일단 일 단계는 투자자산의 회계 처리, 이 단계는 수익률의 계산, 삼 단계는 위험의 계산, 사 단계로는 성과 비교, 오 단계로는 성과 특성 분석, 육 단계로는 정성평가, 칠 단계로는 성과 발표 및 보고. 일단 순서는 참고적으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투자자산의 회계 처리는 첫 번째 키워드는 발생주의 회계 처리를 한다. 두 번째로는 시가평가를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만약에 시가 산정이 어렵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공정가치 평가 방법을 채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가평가가 원칙인데 시가평가가 불가능하다, 공정가치 평가 방법을 사용하고 발생주의 회계 처리를 적용한다. 키워드 중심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수익률에 대한 부분들은 기간가중 수익률과 시간가중 수익률을 대표적으로 적용하고 있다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삼 단계로 넘어가면 위험을 계산합니다. 그래서 위험은 목표 수익률 대비 초과 위험을 분석하는 것. 그래서 어떤 지표들을 활용하냐, 표준 편차, 변동성, 베타와 관련된 지표들을 사용해서 수익률 달성을 위해서 부담한 위험의 크기가 어느 정도 되는지도 어, 평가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사 단계로 넘어가면 성과를 비교합니다. 그래서 산출된 성과를 뭐 벤치마크나 동류 그룹으로 비교하고 있다. 그리고 수익률과 위험을 동시에 고려한 위험 조정 성과 지표를 비교해야 된다. 그래서 뭐 뒤에 가면 뭐 샤프 지수, 뭐 젠센의 알파 이런 거 배울 텐데, 어, 위험 조정 성과 지표도 일단 중요한 부분입니다. 별표 치고 잘 숙지해 주셔야 되겠고요.
자, 다음은 오 단계 성과 특성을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성과가 운이냐 혹은 실력 중에 무엇에 기인했는지를 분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자산군, 그 다음에 개별 종목. 어, 그래서 이 성과가 이 자산군을 통해서 기인했는지, 종목별로 기인했는지 여러 가지 기여도들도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구성 요소 등을 분석해서 미래의 대응 전략도 도출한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정성평가는 일단 운용사의 장기적 질적 특성을 분석하는 것, 그리고 성과 발표 및 보고는 수익률과 위험 등 성과를 고객 투자자에게 보고를 한다라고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과평가 프로세스는 전체 칠 단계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이 관련된 내용들을 우리가 뒤에서 또 순차적으로 확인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확인할 건 일단 펀드의 회계 처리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일단은 원칙은 시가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발생주의에 의해서 우리가 평가를 한다, 회계 처리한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뒤에 나타내져 있습니다. 자, 일단은 원칙은 시가인데, 자, 시가가 없다. 그러면 시장 가격이 존재하면 해당 가격을 적용하고, 그 다음에 거래가 활발하지 않거나 시장 가격이 없는 경우에는 공정가치 평가를 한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공정가치 평가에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론 가격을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발생될 수 있는 현금 흐름을 특정한 할인율로 할인해서 우리가 가치를 평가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채권의 경우는 일단은 어, 거래 가능한 시가로 평가한다. 그 다음에 비상장 주식, 부동산, 실물자산 등은 시장 가격의 측정이 어렵기 때문에 이때는 자산 부채를 시장에서 거래되는 공정한 가격으로 평가하고요. 그리고 시장 가격이 없으면 최근에 거래 가격이나 이론 가격을 사용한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원칙은 시가 적용인데 시가 적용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이론가를 적용하거나 아니면 전문가가 제공하는 그러한 가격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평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발생주의 회계와 체결일 기주 회계, 뭐 차이가 좀 있습니다. 첫 번째, 발생주의 회계는 거래 발생 시점에 손익으로 인식을 한다. 따라서 현금 유입과 그 다음에 현금 유출과는 무관하다. 그래서 수익 인식은 결정적 사건 또는 거래가 발생했을 때 수익으로 인식하고요. 자, 비용 인식은 발생 원가와 관련 수익 인식 시 어, 비용으로 처리한다. 그래서 어, 일단은 뭐 거래가 발생했었을 때 일단 수익으로 인식하고, 자, 비용도 마찬가지로 자, 발생 원가와 관련된 수익이 인식됐었을 경우에 한해서 비용 처리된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펀드의 경우는 투자자의 정확한 산출을 위해서 발생주의를 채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자 배당 등은 아직 지급되지 않았는데 발생이 일단 확실하다라고 한다면 수익으로 인식, 비용도 지급 여부와 관계없이 발생 시점 기준으로 비용도 인식하고 있다. 이게 바로 발생주의 회계 관련된 부분이고요. 자, 체결일 기준 회계 처리는 자, 거래 이행이 확실시되는 체결일에 회계장부에 반영된다. 예를 들어서 뭐 주식을 매수했다라고 하면 이때가 체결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결제는 티 플러스 투잖아요. 그죠? 이거는 결제일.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결제일이 아닙니다. 체결일은 결제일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거래 이행이 확실시되는 체결일에 회부, 어, 회계장부에 반영한다. 그래서 거래가 체결되면 결제 전이라도 체결일 기준으로 회계에 반영. 어, 해외 상품들은 결제 기간이 조금 더 길 수 있다. 그러니까 체결하고 결제일에 어느 정도 시차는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중요한 건 이 두 가지, 세 가지 정도만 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래 이행이 확실시되면, 그 다음에 거래가 체결되면, 그 다음에 해외 상품들은 뭐 결제 기간이 더 길 수 있다는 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좀 숙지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지아이피에스 Global Investment 뭐 Performance Standard 회계 처리 규칙 관련된 부분입니다. 일단 회계 처리 규칙 뒤에 가면 뭐 또 수익률과 관련된 뭐 여러 가지 규칙들이 있습니다. 네, 찬찬히 보셔야 돼요. 자, 국제 성과 평가 기준 준수를 위해 필요한 모든 정보와 어, 자료를 확보 유지해야 된다. 자, 포트폴리오는 공정가치와 정의에 부합하며 지아이피에스 원칙과 일치하도록 가치 평가해야 된다. 자, 최소 월간 단위로 모든 대량 현금 흐름 발생일에 자, 포트폴리오 가치가 평가되어야 된다. 그래서 발생주의 회계를 어, 이렇게 산정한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어, 체결일 기준의 회계를 사용해야 된다. 그 다음에 확정 이전의 증권의 가치는 미수수익을 포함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 체크 잘 해주시고, 자, composite는 연 단위로 일괄된 가치평가 시작일과 종료일을 가져야 된다. 달력연도가 아니라 회계연도로 반영해야 된다. 그 다음에 해, 어, 그 해당 연도만 마지막 영업일 이어야 된다. 말일 또는 마지막 영업일 이어야 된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그리고 문제 풀어보면 계속적으로 자, 지아이피에스의 회계 처리 규칙에 대한 부분들 내용 볼 수 있으니까 잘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돼서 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성과 분석을 위한 회계 처리 원칙에 대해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골라보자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평가일 현재 신뢰할 만한 시가가 없으면 공정가액으로 평가한다라고 했죠. 원칙은 시가, 시가 없으면 공정가액, 그 다음에 발생주의, 그 다음에 회계 처리, 요거들을 사용하고 있다. 자, 두 번째, 자, 현금의 수입 시점의 수익을 인식하는 현금주의 회계 처리를 사용해야 된다. 발생주의라고 했습니다. 발생. 그래서 어떤 사건이 발생됐을 때 그때 회계 처리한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세 번째, 거래 체결이 확신, 확인되면 자, 실제로 현금 흐름에 따라 결제가 일어나지 않았더라도 어, 회계상에 반영한다. 이것도 발생주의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네, 네 번째, 유동성 부족해서 현재 시장 가격을 알 수 없는 경우에는 자, 현금 흐름을 시장 금리로 할인한 이론 가격을 사용할 수 있다. 이게 이론 가격이 뭐예요? 어, 공정가액으로 평가한다. 그러니까 어, 그 통상 사용할 수 있는 시가가 없다라고 한다면 공정가액으로 어, 평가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 현금 흐름을 시장금리로 할인한 이론 가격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미래에 발생할 현금 흐름을 뭐 일 플러스 R의 N승으로 해서 우리가 가치를 계산하는 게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어, 공정가액으로도 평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유동성 부족해서 시장 가격 알 수 없는 경우는 현금 흐름을 시장금리로 할인한 이론가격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아이피에스의 회계 처리 규칙으로 옳지 않은 것을 어, 골라보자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거래일 기준의 회계를 사용해야 된다. 자, 여기서 말하는 거래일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체결일. 근데 조금 정확한 건 체결일 기준의 회계를 사용해야 된다. 이거 별표 치고 조금 어, 숙지를 좀 해주세요. 자, 두 번째, 포트폴리오의 공정가치의 정의와 부합되며 지아이피에스의 평가 원칙과 일치하도록 뭘 해야 된다? 회계 처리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세 번째, 국제 성과평가 기준에 따랐음을 입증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자료와 정보는 확보되고 유지해야 된다. 뭐 다양한 내용이겠고. 네 번째, 발생주의 회계는, 어, 확정 이자부 증권과 이자 수입을 얻는 모든 투자 상품에 대해 사용되어야 하며 확정 이자부 증권의 가치는 미수 수익을, 이거는 그냥 좀 외워주세요. 포함해야 된다. 이렇게만 하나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따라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모든 문장을 다 이해하려고 하면, 어, 사실 공부 시간도 좀 길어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문장으로 여러분들 외울 수 있는 부분들은 잘 외워주시면 좋겠고, 이해가 필요하면 사실, 어, 시험 끝나고 조금 더 추가적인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그 누구도 <laughs> 시험 끝나고, 어, 공부하는 경우는 흔치 않은 케이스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성과평가 기초사항에서 이제 투자 수익률의 계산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투자 수익률 계산 개요. 자, 펀드 수익률은 기말 가치와 기초 자, 어, 가치로 계산한다. 그래서 보통, 어, 수익률 계산할 때 말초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매수 가격이 만 원이었어요. 그 다음에 기말 가격이 뭐 만 천 원이었어요. 마이너스 일 하게 되면 영 점 일 나오겠죠. 곱하기 백 하게 되면 수익률은 십 퍼센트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말초 마이너스 일. 그래서 초는 일단 매수 가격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말은 이제 평가 기준일 혹은 뭐 매도 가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수익률은 말초 마이너스 일로 계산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계산기간 중 자금의 유입, 유출이 있으면 실제 성과와의 차이가 발생될 수 있다. 이건 금액가중 수익률인데, 아무튼 금액가중 수익률에 대한 부분들을 보완한 게 시간가중 수익률, 뒤에 가면 차이점 배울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투자 수익률 계산할 때는 시간가중 수익률을 원칙적으로 사용하고 있다. 요거 잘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 지아이피에스의 수익률 계산 규칙이 있습니다. 자, 수익률 계산 시 반드시 총 수익률이 사용돼야 된다. 총 수익률은 말초 마이너스 일로 계산할 수 있고요. 자, 회사는 외부 현금 흐름 반영한 시간 가중 수익률을 계산해야 되며, 자, 주기별로 자, 하위 기간 수익률 기하적으로 연결돼야 된다.
자, 포트폴리오 내 현금, 현금성 자산에 발생하는 모든 수익을 계산해서 포함돼야 하며 모든 수익률은 실제 발생한 매매 비용은 차감, 비용은 차감하고 그다음에 추정된 매매 비용은 사용해서 안 된다. 그러니까 실제로 발생된 매매 비용을 차감하는 거지 추정된 매매 비용은 사용해서 안 된다. 자, 통합보수에 포함된 매매 비용을 분리했다라고 한다면 보수 공제 전 수익률은 통합보수 및 전체 또는 매매 비용을 포함한 해당 부분을 공제. 자, 그 다음에 보수 공제 후 수익률은 통합보수 또는 뭐 매매 비용과 운용 수익률 전부를 공제해야 된다. 이거는 뭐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가볍게 봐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컴포지트 수익률은 자, 개별 포트폴리오 수익률을 가중하여 산출해야 되며 이때의 기준은 기초, 어, 기간초 가치 또는 기간초 가치와 외부 현금 흐름을 모두 반영하는 방식이어야 된다. 이것도 그냥 가볍게 읽어주시면 좋겠는데, 일단은 뭐 컴포지트 수익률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일반적으로 뭐 동일한 투자 전략을 통해서 운용된 복수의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의미한다라는 점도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개별 포트폴리오 수익률을 가중해서 계산해야 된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금액가중 수익률입니다. 자, 펀드에 투자한 현금 흐름의 어, 현재 가치와 펀드로부터 발생된 수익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키는 할인율로 계산한다. 자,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자, 돈이 뭐 들어올 때도 있고 나갈 때도 있죠. 그래서 내 호주머니에서 돈이 나갔다, 유출. 내 돈이 들어왔다, 유입. 그래서 보통 이제 캐시 플로우를 통해서 계산합니다. 그래서 돈이 들어왔고 나왔고 마지막으로 최종 펀드로 환매했을 때 평가액을 계산해서 이 둘이 일치되는 할인율을 계산합니다. 어, 얘가 바로 이제 금액가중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펀드 매니저의 능력과 투자자의 판단 결과가 반영된 수익률이다. 투자자의 관점에서 직접 투자 성과 측정에 적합하다. 자, 일단 연결해야 될 거는 투자자의 관점에서 금액가중 수익률, 현금 유출과 유입을 어, 현재 가치와 그다음 펀드로부터 발생되는 수익의 현재 가치를 일치시키는 할인율이다. 그래서 기간별로 투자된 금액과 관련이 있어 금액 가중 수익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어, 체크해야 될 거는 투자자 관점에서 직접 투자 성과 측정에 적합하다. 자, 그리고 펀드 매니저의 순수한 운용 성과 측정에는 적합하지 않다. 그럼 펀드 매니저는 뭐로 하냐? 시간 가중 수익률. 그래서 펀드 매니저가 통제할 수 있는 어, 통제할 수 없는 어, 투자 자금의 유출, 유입에 따른 수익률 왜곡을 제거하고 펀드 매니저의 운용 측정을 위해 사용하는 방법은 시간 가중 수익률. 그럼 단순히 표현하면 이 금액 가중 수익률의 단점을 보완한 게 시간 가중 수익률. 그 시간 가중 수익률은 펀드 매니저의 어, 이렇게 일단 뭐 수익률을, 어, 운용 능력을 측정하기 위한 거다. 어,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체크하고 별표. 자, 계산 방식은 이 통투자 기간을 세부 기간으로 구분합니다. 보통 일 기, 이 기, 삼 기 이런 식으로 나눠서 계산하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그냥 말초 마이너스 일, 두 번째도 말초 마이너스 일, 세 번째도 말초 마이너스 일, 얘네들을 싹 곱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게 일반적으로 시간 가중 수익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세부 기간별 수익률을 계산하고 이를 기하 평균에서 연결하여 총 수익률을 산출한다.
그리고 세부 기간이 짧을수록 수익률 왜곡 현상이 감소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뭐 특징은 펀드의 기준 가격의 변화율과 동일, 기준 가격을 활용하면 시간 가중 수익률은 지속적으로 측정 가능하다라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돼서 일단 육 번 문제를 먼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액가중 수익률이니까 결국에는 뭐 금액가중 수익률과 시간가중 수익률을 비교하는 형태의 문제가 당연히 출제될 수밖에 없겠죠. 자, 따라서 금액가중 수익률의 특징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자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정답부터 볼게요. 정답은 사 번이 정답인데, 자, 보시면 투자자의 추가 투자 및 인출 시점의 규모가 수익률에 반영된다. 자, 추가 투자하게 되면 자금이 유입될 거고요. 인출하게 되면 유출되겠죠. 그래서 투자자의 자금 유입과 유출을 모두 다 반영해서 수익률을 계산하는 건 금액가중 수익률이고요. 자, 첫 번째, 자, 펀드 기준 가격의 변화를 활용한다. 그래서 일 기, 이 기, 삼 기 이런 식으로 계속 나눠서 얘를 가중평균하는 수익률, 얘를 시간가중 수익률이라고 했고요. 자, 두 번째, 세부 기간별 수익률을 기하평균으로 연결해서 계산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간가중 수익률. 자, 펀드 매니저의 운용 성과를 측정하는 데 적합하다. 시간가중 수익률. 금액가중 수익률은 투자자의 성과를 평가하는 데 적합하다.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자, 육 번 문제 정답 사 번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은 칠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시간가중 수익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투자자가 얻는 수익성을 측정한다. 얘는 금액가중. 자, 펀드 매니저의 운용 능력을 측정한다. 맞는 표현. 측정 기간 동안에 얻는 수익 금액을 반영하는 성과 지표다. 측정 기간 동안 일 기, 이 기, 삼 기 이렇게 나눠서 계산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어, 잠깐만요. 측정 기간 동안 얻는 투자자의 유출입에 따른 수익률 왜곡 현상을 해결한 방법이다. 이게 일단 이게 정답이에요. 일단은 금액가중 수익률의 단점을 보완. 그래서 측정 기간 동안 얻은 수익을 반영하는 지표다. 측정 기간. 측정 기간도 마찬가지로 일 기, 이 기, 삼 기 이 부분을 어, 이야기하는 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아, 여기 얻은 수익 금액을 반영한다. 이 부분이 좀 틀렸겠네요. 얻은 수익 금액. 자, 그러면 들어온 돈과 빠져나가는 돈. 음, 이 둘을 일치시키는 할인율을 내부 수익률이라고 하는데, 잠깐만요. 디귿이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일단은 칠 번의 정답은 일단 삼 번 리을, 어, 니은 리을. 어, 얘네들은 여러분들 시간 가중 수익률이고, 측정 기간 동안 얻은 수익 금액을 반영하는 성과지표다. 측정 기간 동안 얻은 수익 금액. 자, 그러면 들어오는 돈과 그 다음에 빠져나가는 돈을 일치시키는 할인율의 맨 마지막에 평가 금액도 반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고 돈이 빠져나가고 최종 시, 최종 시점에 평가 금액을 일치하는 할인율로 계산하는 게 금액 가중 수익률입니다. 아, 따라서 측정 기간 동안 얻은 수익 금액을 반영하는 성과지표, 맨 마지막에 이 평가 금액이 반영돼서 계산하는 게 금액 가중 수익률이라서 일단은 디귿은 금액 가중 수익률로 봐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따라서 정답은 삼 번 이렇게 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어서 이제 또 몇 번 문제를 볼 거냐면 팔 번 문제도 같이 보겠습니다. 자, 다음 중 금액가중 수익률과 시간가중 수익률의 비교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자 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시간가중 수익률은 아이알알 방식을 사용한다. 일단 틀렸죠. 금액가중 수익률이 아이알알 방식을 사용합니다. 아, 두 번째, 시간가중 수익률은 투자자의 행동이 반영되므로 직접 투자 성과 측정에 적합하다. 자, 일단은 투자자의 행동이라고 하는 건 돈이 유입되고 유출되는 이러한 현금 흐름을 모두 다 반영해서 계산하는 것. 그래서 투자자의 뭐 성과 측정에 적합하다라고 했는데 중요한 건 시간 가중 수익률이 아니라 금액 가중 수익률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금액 가중 수익률은 투자자의 현금 흐름의 영향을 제거하여 펀드 매니저의 운용 능력을 측정한다. 펀드 매니저의 운용 능력을 측정하는 것은 시간 가중 수익률을 의미를 한 거지 금액 가중 수익률을 의미한 건 아니고요. 네 번째, 금액 가중 수익률은 아이알알 방식으로 계산되며 투자자금의 유출, 유입이 모두 반영된 수익률이다. 정답은 사 번이 금액 가중 수익률과 관련된 내용이고 나머지 일, 이, 삼 번은 일단 다 내용이 틀렸습니다. 자, 다음은 수익률 측정 시 고려사항, 일단 평균 수익률과 연환산 수익률. 자, 평균 수익률은 산술 평균 수익률을 적용한다. 항상 기하 평균 수익률보다 크거나 같을 수 있다. 보통 기하 평균 수익률은 일 플러스 그 다음에 아, 그냥 뭐 총 수익률이라고 할게요. 얘를 이제 와이엑스 일 나누기 n승해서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무튼 시간, 아, 가중, 아, 기하 평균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산술 평균 수익률은 기하 평균 수익률보다 어, 크거나 같다. 그래서 기간으로 n분한 거랑 비교했었을 때 상대적으로 산술 평균 수익률이 크거나 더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투자 성과 측정에는 적합하지 않다. 뭐가? 평균 수익률. 자, 기하평균 수익률은 복리효과를 반영해서 투자 성과 측정에 바람직하다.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래서 기간을 반영을 합니다. 일 마이너스 엔 기간을 반영해서 계산하는 게 기하 평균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평균 수익률은 산술 평균과 기하 평균 적용하고 개념 정도 혹은 뭐 차이점 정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연환산 수익률은 측정 기간이 일 년 미만일 경우에 일단 연으로 환산합니다. 어, 일단 뭐 이렇게 문제점은 뭐냐면 어, 실제로 이제 과대평가되거나 과소평가될 수 있음을 어, 주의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지아이피에스에는 일 년 미만 수익률은 연이율로 표시하지 않을 것을 대체적으로 권고하고 있다. 왜냐하면 과대평가되거나 과소평가될 수 있어요. 기간이 짧으니까. 그래서 연환산 수익률 계산하면 생각보다 수익률이 크거나 작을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자, 다음은 이제 운용사의 수익률입니다. 뭐 개별증권, 펀드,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아니라 어, 펀드를 운용하거나 혹은 자산운용사의 수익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운용사의 수익률은 투자자가 새로운 투자 계획을 세우고 상품을 선택할 때 반드시 분석해야 되는 성과 지표다. 개별 펀드보다는 운용사의 평균적 성과를 종합적으로 평가해야 된다. 그래서 개별 펀드보다는 운용사의 평균적 성과를 측정.
자, 분석 목적은 개별 펀드 성과보다 운용사의 전반적인 운용 능력을 파악하고 향후 투자 전략 수립 및 펀드 선택에 활용하려고. 자, 주의점, 운용사의 성과는 펀드 매니저의 개인 능력뿐만 아니라 운용 환경, 리스크 관리, 지원 체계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그래서 펀드 매니저의 개인 능력이에요 라고 하면 틀린 내용이 되는 겁니다. 결론, 운용사 성과에 대한 객관적인 판단을 제공한다. 그래서 평균적인 수익률을 계산, 분석해야 된다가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운용사의 수익률 측정 시 주요 문제점은 첫 번째 대표 펀드의 문제, 두 번째 생존 계정의 편의, 아, 세 번째로는 성과의 이전 가능성, 네 번째로는 기간별 성과 변동 이렇게 있습니다. 자, 먼저 대표 펀드의 문제는 여러 펀드 중 대표로 선정된 펀드만 보고서 전체 성과를 평가하는 오류다. 그래서 각각 운용사마다 대표로 가지고 있는 펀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 펀드만을 가지고 전체 성과를 판단하면 오류가 발생될 수 있다. 그래서 대표 펀드가 실제 운용 성과를 왜곡할 수도 있다. 자, 두 번째로는 생존 계정의 편의. 자, 성과 측정할 때 현재 운용 중인 펀드만 평가하고 이 과거에 부진해가지고 이제 청산된 펀드가 있을 수도 있겠죠. 어, 따라서 청산된 펀드가 제외되어 실제 성과보다 어, 좋게 나타날 수 있는 것, 요게 생존 계정의 편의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이러한 오류를 피하기 위해서는 뭐한다? 성과평가 기간에 운용되어져 있던 모든 평가를 대상으로 평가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세 번째로는 성과의 이전 가능성. 펀드 매니저가 다른 운용사로 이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직 시 운용 능력을 어느 시점에서 측정할지가 불명확하다. 아, 따라서 환경 지원, 리스크 관리 등의 성과도 영향 주고요. 환경의 동질성을 담보할 수 없다면 성과의 연속성을 주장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뭐 읽어보시면 되겠고. 자, 네 번째, 기간별 성과 변동입니다. 측정 기간에 따라 성과가 큰 차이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특정 기간만 보면 편향된 결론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적정 기간을 설정해서 수익률을 측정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게 기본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련돼서 여러분들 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운용사의 성과평가를 할 때 대표 펀드의 문제에 해당하는 어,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자라고 했습니다. 대표 펀드의 문제. 자, 일 번 운용사의 성과 측정할 때 측정 시점에 따라 편차가 발생하는 문제를 의미를 한다. 자, 일단은 대표 펀드의 문제는 뭐였을까요? 대표 펀드의 수익률을 보고 전체 수익률을 판단하지 말아라 라는 내용인데, 일단 정답부터 보면 사 번이 정답입니다. 특정 펀드를 대표로 선정해서 해당 펀드의 성과만을 보고 전체 성과를 판단할 경우 실제 운용 성과 차이가 발생될 수 있다. 이게 일단 정답이에요. 대표 펀드의 문제. 자, 그러면 첫 번째 일 번의 문제는 뭐냐? 기간별 성과 변동의 문제였다. 틀렸죠. 자, 운용사의 성과를 평가할 때 펀드 매니저의 이직 여부에 따라 운용 능력이 달라지는 문제는 성과의 이전 가능성에 대한 문제에 해당된다. 자, 세 번째, 운용 중인 펀드만을 대상으로 평가하여 과거 청산된 평, 펀드의 성과를 반영하지 못한다. 생존 계정의 오류 문제. 어, 따라서 일, 이, 삼 번 틀렸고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도 뭐 연결 형태로는 좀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투자 위험의 개요입니다. 자, 투자 위험은 수익률의 변동성, 그 다음에 기대 수익률의 미달 가능성, 현금 흐름 부족 가능성, 미래의 불확실성 등 다양한 요소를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수익률과 위험 차원에서 평가해서 투자 전략 수립에 반영돼야 된다. 자, 그리고 기대 수익률 대비 위험은요. 자, 실현 수익률과 기대 수익률이 다를 경우, 어, 아, 다를 가능성이 크면 위험하다. 그리고 실현 수익률과 기대 수익률이 다를 가능성이 낮다면 위험이 낮다. 어, 그래서 실제 수익률과 기대하는 수익률이 비슷하다, 위험이 낮고, 그 다음에 다를 가능성이 크면 위험이 높다라고 평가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뭐 일반적으로 변동성으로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동일한 수익률이면 당연히 위험이 낮은 포트폴리오를 선호하고, 동일한 위험이면 당연히 수익률이 높은 포트폴리오를 선호한다. 뭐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 뭐라 그런다? 지배 원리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투자 위험의 종류 관련돼서도 일단 지표에 대한 것들만 좀 잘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절대적 위험, 그 다음에 상대적 위험. 그래서 절대적 위험은 표준 편차, 어, 상대적 위험은 베타, 잔차 위험, 추적 오차 등으로 나타낼 수 있겠고요. 자, 하락 위험에 있어서는 뭐 절대 바, 하락 편차, 반편차, 절대 위험. 하락 위험에 있어서는 상대 바로 평가할 수 있다. 얘는 위험의 종류를 잘 구분해 놓는 게 여러분들의 어, 문제 풀이할 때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다음은 절대적 위험의 하락 위험 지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골라보자라고 했습니다. 일단 뭐 미운 오리 새끼 찾는 것도 아니지만 일단 상대 바의 경우는 절대적 위험과 거리가 멀겠죠. 얘네들은 상대적 위험과 관련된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 말하는 상대적 위험은 특정 기간 동안에 발생 가능한 최대 손실액을 측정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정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자, 다음 상대적 위험을 측정하는 척도로 옳지 않은 것은 일단 표준 편차 이런 것들은 절대적 위험입니다. 그죠? 절대적 위험. 그래서 베타, 공분산, 잔차 위험은 상대적인 위험을 측정하는 거고요. 그래서 A 대비 B의 상대적인 위험, A, B, C 대비 상대적인 위험. 그래서 표준 편차는 일단 절대적인 겁니다. A 자산의 표준 편차, B 자산의 표준 편차, C 자산의 표준 편차. 그러니까 각각의 절대적인 위험을 어, 측정하는 건 표준 편차, 베타, 공분산, 잔차 위험, 추적 오차 이러한 내용들은 결국 상대적 위험을 측정하는 척도, 이런 것들도 충분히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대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듀윌.